안녕하세요. 여기혁이의 혁입니다. 오늘은 네, 약간 노지로 캠핑을 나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오늘 날씨도 좋고 해가지고 여기 강가에서 일 박 하려고 잠깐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네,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짐을 내리겠습니다. 으자. 아이고야. 요거 요번에 새롭게 구입한 네, 코트 텐트입니다. 네, 요거 한번 써보고 싶어서 써볼까 하고 요것도 갖고 왔습니다. 오케이, 타프는 다 쳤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좀 낮기 때문에 여기다가 뭔가 지지대를 하나 해서 이렇게 약간 면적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수월하게 요걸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써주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이제 이렇게 세팅을 완료 다 했습니다. 오늘은 좀 미니멀하게 나왔고요. 뒤에 요거는 코트 텐트, 제가 저번에 구독자 이벤트로 샀던 코트 텐트 그게 너무 편했어 가지고 요번에 요거 또 딴 걸 사봤거든요. 요거 네이처 하이크 거 요번에 또 한번 세팅을 해봤는데 어, 색깔도 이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따로 리뷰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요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네, 원래는 화로 테이블로 나왔던 건데 이런 식으로 삼, 이렇게 세팅을 해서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쓰레기통도 제가 늘 갖고 다니는 거 갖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아이스박스 그냥 소프트 쿨러로 갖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이스박스 지탱하는 거는 요거 헬리녹스 이거 낚시 의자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건데요. 그냥 거기 위에 이렇게 딱 올렸습니다. 그 다음에 휴지걸이 이렇게, 요새 너무 비싸졌죠? 근데 휴지걸이 이렇게 걸어놨고요. 랜턴은 조촐하게 골제로 세 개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폴딩 박스, 네, 하이브로 폴딩 박스 요거 이렇게 꺼내기 편해가지고 요거 테이블 겸 뭐 이것저것 담은 뭐 함, 함으로 해서 갖고 왔어요. 딱 요렇게 나왔습니다. 조촐하게. 네, 그리고 제가 원래 이렇게 모기 약간 이런 거에 조금 진심인데 작년에는 그 기피제 같은 거 써본 적이 없었어요. 근데 올해는 한번 기피제를 써볼까 막 고민 중이었던 찰나에, 네, 때마침 저에게도 광고가 들어왔더라고요. 솔직히 광고는 많이 들어오는데 되게 고민도 많이 하고 되게 약간 좀 신중한 편이었었는데 요거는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어, 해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다 보니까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사에서도 좀 지원을 해주는 찰나에 그 부분도 같이 회사에서 조금 이제 조율을 해주겠다고 저랑 같이 얘기를 해서 괜찮다 싶으면은 진행을 하기도 하고 막 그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때마침 네, 제가 정말 써볼까 싶었던 게 약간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드디어 첫 광고를 네, 찍게 됐네요. 네, 그 제가 갖고 온 거는 홈라이프 세이프 가드액이라는 건데 모기랑 진드기 기피제라고 하더라고요. 몸에다 뿌려가지고 모기 같은 거나 약간 진드기 몸에 붙지 않게 해주는 거라고 해요. 냄새도 되게 좋고 이게 보니까 성분이 그렇게 되게 그런 성분이 아니라 가지고 보면은 유아 및 어린이 피부에도 사용할 수 있다고는 써 있는데 어, 육 개월 이상 아이부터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저, 저도 집에서도 잡초 뽑을 때 몸에다 뿌리고 써봤는데 확실히 네, 약간 뭐 귀에서 주변에서 윙윙대진 않는 느낌이더라고요. 아무튼 요번에는 네, 캠핑장은 아니고 여기 여기 노, 약간 강가로 나왔는데 네, 요거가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한번 궁금해서 써보려고 같이 갖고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보면은 얘가 보면은요, 딱 보시면 이중으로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좀 더 안전하게 좀 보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왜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 이게 혹시 몰라서 뚝 열려가지고 막 눌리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이중으로 뚜껑이 있어가지고 좀 더 갖고 다닐 때 좀 안전하게 네, 갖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거를 이틀 정도 사용해 봤는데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친구 중에 한 명이 모기 기피제 쓰는 게 있어서 한번 다른 거 한번 뿌려 봤었는데 냄새가 조금 독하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냄새도 순하고 뭐 자스민 향이 나가지고 되게 은은하더라고요. 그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만약에 피부에 뿌릴 때 얼굴에는 너무 직접 분사하지 말고 손에다 이렇게 뿌려서 약간 비비듯이 이렇게 발라주듯이 이렇게 발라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의약 외품으로 뭐 처방전 없이도 구매할 수 있는 뭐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인터넷으로도 구매 가능하고 그래가지고 요게 요새 지금 또 가보면은요, 여기 사이트에서 원 플러스 투라고 해서 하나 가격으로 세 개를 요새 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요, 요번에 여름 되기 전에 장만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그리고 막 피부 말고 약간 이렇게 텐트나 이렇게 이런, 이런 데다 그냥 원단에다 그냥 막 뿌려도 된다고 해가지고 저도 아까 뿌려봤거든요. 근데 향도 좋고 확실히 네, 약간 뭐가 귀에서 윙윙 되는 게 살짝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아무튼 요거 뭐 구매 관련한 거 링크는 제가 더보기 창에다가 링크를 남겨 놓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올 여름에는 요거 하나 갖고 다니면서 계속 한번 써볼까 합니다. 제가 또 새로운 아이템 하나를 또 지른 게 하나 있어서 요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갖고 나왔습니다. 요게 뭐냐면은요, 이게 네 개 한 세트예요. 근데 저는 요거 세 개를, 세 개를 샀습니다. 세 개. 캠핑장 가면은 팩이 어디 박혀 있는지 몰라서 거기 걸려서 막 넘어지거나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 팩에다가 돌려 껴서 이렇게 돌려 껴서 불을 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팩이 어디에 박혀 있는지 야간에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건데, 스노우피크 거 그런 팩 마커가 있긴 있었어요. 개수로 네 개가 있는데 비싸기도 비쌌고, 그리고 그거는 자체적으로 발광하는 게 아니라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낚싯대 쓰는 그런 형광봉 같은 거를 껴 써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얘는 여기 안에 엘이디가 내장되어 있고, 그리고 건전지를 넣어서 자체 발광을 할 수 있는 거라서 어, 이 정도면 괜찮은데 네 개만 사면 좀 아쉬울 것 같아서 예, 총 세 묶음을 샀습니다. 타프만 해도 한 열 개 정도가 들어가니까요. 이렇게 팩이 있으면 이렇게 로프가 이렇게 걸려 있잖아요. 그걸 이렇게 돌려서 그 로프를 이렇게 사이로 이렇게 끼는 거예요. 이렇게 중간에 눌러주면은요, 이렇게 불빛이 반짝반짝반짝 빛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면은 살짝 살짝 빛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번 눌러주면 이렇게 지속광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밤에 캠핑장에서 막 다닐 때, 그럴 때 요거 이렇게 해놓으면은 뭐 위험하지 않을 것 같아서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건전지가 이렇게 수은 건전지가 들어가요.
오, 지금 솔직히 살짝 살짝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날씨 좀 좋아합니다. 근데 이게 방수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비 와도 상관없이 나중에 좀 해가 지고 나서 세팅하고 한번 불 켜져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아무튼 이게 열 개인데 건전지를 일단 다 넣어줘야겠죠? 아, 네, 좋다. 오늘 원래 비 온다는 얘기를 못 들었었는데 비가 와서 의외로 오히려 좋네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유지비가 좀 들어가긴 하겠네요. 이게 수-, 수은 건전지 좀 얇긴 한데 이게 얼마, 얼마에 판매할지 모르겠네. 씨알 이공삼이? 씨알 이공삼이 사이즈인데 음, 이게 은근히 네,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와우. 오케이. 네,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네, 그러면 나중에 한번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따 좋다. 어. 네, 이제 해가 저물어서 건전지 꼈던 요거 팩 가드를 한번 써볼까 해요. 그래서 아까는 좀 날이 그래도 밝았잖아요. 좀 어두워져 가지고 요거 한번 이제 껴볼까 합니다. 그러면 한번 팩 한번 끼러 가볼게요. 자, 이제 요 팩 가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이거를 이렇게 팩에다 이렇게 돌돌 말아서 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일단은 이거를 돌아가면서 하나씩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으차! 네, 이렇게 주변 팩 박은 데다가 팩가드 이렇게 껴놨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네, 캠핑장에서 이게 팩 박아놓고 막 이동할 때 줄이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캠핑장에서 쓰면 참, 캠핑장에서 쓰면 참 좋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뭐 아이들 막 걸어가다가 막 끈에 걸려가지고 막 넘어지는 경우도 많고 그렇잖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진짜 오, 이렇게 밤 돼서 껴보니까 어, 그림도 좋고 이쁘고, 네, 아무튼 뭐 안전 면에서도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서 참 잘 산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슬슬 배가 고픈데 저녁을 먹어봐야겠습니다. 네, 요렇게 도시락 하나 갖고 왔습니다. 요거는 끓여서 먹으려고요. 이렇게 물 끓일 거 또 갖고 오긴 했거든요. 진짜 미니멀 세팅으로는 진짜 이 녀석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일단 버너를 먼저 켜주고, 오케이. 이 주전자에다가 네, 물 끓여서 컵라면 물도 끓여주고요. 이렇게 하려고요. 오케이. 그럼 요거 옆에다 이렇게 잠깐 치워놓고, 아, 그리고 제가 원래 광고 메일이 많이 오는데 어, 제가 촬영도 나가고 편집도 하고 회사 업무도 하고 약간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일일이 메일 오는 거에 대해서 신경을 못 잘 신경을 써야 되는데 잘 못 쓰고 그래가지고 제가 회사에 약간 도움을 요청해 가지고 그 관련 부서에서 어, 그 스케줄 관련이나 그런 거 관련해서 저 대신 약간 스케줄 같은 것도 조율해 주고 광고 메일 같은 것도 네, 조금 중간에서 회답도 해 주시고 그런 식으로 하려고 하고 있어요. 원래 제가 좀 보고서 하면 좋은데 저도 막 편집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래저래 신경 쓸 게 많다 보니까 이게 좀 버겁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회사에서 그 약간 관련 그런 마케팅 관련하시는 쪽 담당 팀에서 좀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네, 어떻게 타이밍이 맞아서 이렇게 또 제가 써보고 싶은 제품을 이렇게 한번 써볼 수 있게 됐는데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 덕분에 진짜 광고도 한번 해보고 되게 기분이 묘하긴 한데, 그래가지고 저도 어 조금 네 이렇게 막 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래서 좀 더 좀 힘 좀 좀 써보려고 하고 있고요. 오늘 참 좋네요. 중간에 잠깐 비도 오고 했는데 오히려 그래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는 밥을 좀 먹고 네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 영상에서 뭐 밥 많이 먹는 거 저 별로 많이 안 보잖아요. <laughs> 어? 어? 물 너무 많이 넣었네. 오, 좋네. 어, 어우 좋다. 아까 벌레가 들어가지고 다시 뚜껑을 닫았습니다. 음, 음 맛있다. 어.
여러분 이제 밥도 다 먹고 네, 이제 그만 자볼까 합니다. 네, 오늘 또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아우! 으자! 여러분 그럼 내일 봬요. 안녕. 네, 여러분. 네, 간밤에 잠을 잘 잤습니다. 이게 기-, 문 열어놓고 잤는데도 그렇게 별로 춥진 않았는데 어제 은근히 벌레도 많고 모기도 좀 있고 그랬던 것 같은데, 어, 몸에다가 막 이렇게 그 기피제를 뿌렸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그렇게 뭐 귀에서 웽웽대지도 않고, 네, 모기도 하나도 안 물리고 잘 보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올 여름에 캠핑 다닐 때 이거 같이 갖고 다니면서 한번 계속 써보려고요. 네, 그러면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